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답하세요. 조용하시고. 질문입니다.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게 뭐죠? 죽음보다 더 무서운 거 혹시 아시나? 에? 에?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게 뭐라고? 공포? 아니, 공포는 잘 보세요. 죽음도 공포야. 공포. 마누라도 공포야. <laughs> 남편도 공포지. 근데 자기 하기 나름이야. 알겠죠? 근데 뭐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 마누라를 구원해 준다? 착각하지 마세요. 불교의 기독교의 팔락이 뭐냐? 팔락이 기도. 에? 기도. 기도하는 거. 기도. 기도 구원. 에? 축복. 성령. 은사. 은사. 부활. 에? <clears throat> 영생. 천국이야. 이게 기독교의 8가지 낙이야. 근데 요게 전부 죽음하고 관계 있잖아. 그죠? 죽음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통제하는 석고대죄입니다. 맞아, 맞아요. 죽음 이후가 진짜 무서운 거예요. 여러분들이 죽으면 그냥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어요. 죽으면 갑자기 올 수 있어. 병원에서 마취제 맞고 수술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무섭지가 않아. 그런데 죽음 이후에 내가 뭘로 태어나느냐, 이게 심각한 거예요. 맞아, 맞아. 근데 허경영한테 와서 강의를 들으면 그 문제가 말끔히 없어져 버려요. 맞습니까? 이거를 의심하는 자가 있으면 벌 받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허경영에게 와서 강의를 듣고 눈을 맞추고 하늘궁을 여러 번 왔다. 뭐 그 사람은 보장받은 거야. 죽음 이후에 석고대죄가 최고로 무서운 거예요. 석고대죄 여러분 안 가봐서 그래. 석고대죄 딱 가면은 내가 앉아있어요. 그냥 여러분들의 모든 게 전산으로 돼 있어. 앞에 다 나와, 영상으로. 일생이 다 있어요.
그게 내만 보는 게 아니야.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봐요. 그럼 자기가 선택 과목에서 자기가 갈 곳으로 자기가 가게 돼. 제 발로. 아, 나는 저 집, 나는 저 집, 저 죄진 집에 가서 내 종노릇 해주겠습니다. 난 저 집에 하인으로 가겠습니다. 자기가 그걸 보니까 제가 어마어마하거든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게 위에서 정해주지만 자기가 깨달아버려, 거기서. 그래서 그 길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비참해요. 엄청나게 차이가 있어. 멀쩡하게 한국에서 수위로 살다가 경기로 살다가 죽었는데, 아니 강남에서 잘 나가던 졸부가 경비하고 같이 같은 날 죽어서 올라왔어. 그 사람이 그 졸부의 운전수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경비 보고 운전하라고 그래가 경비가 이제 그 주인 졸부 운전을 해줘. 건물 주인이야. 근데 한 사람은 짐승으로 가고 한 사람은 부잣집으로 가. 누가 부잣집 가겠어요? 운전수 한 사람이 부잣집으로 가고 그 부잣집의 졸부로 그 운전수를 데리고 있던 그 사람은 짐승으로 가는 거야. 그 집에 개로 가는 거야, 개. 집 지켜주는 개 있잖아. 사람이 죽어서 고기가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고기가 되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들이 이게? 남한테 고약한 말을 하거나 요런 사람, 그러니까 언론인이 물고기로 거의 다 태어나. 말로 죄를 많이 진 자들은 물속에 태어나게 되거든. 동물로 태어나서 개로 태어난 건 천만다행이야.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주인한테 왕왕왕왕 이렇게. 그것도 <laughs> 남을 험담해야 되겠어, 안 해야 되겠어? 남을 괴롭혀야 되겠어, 안 해야 되겠어? 남을 험담하거나 거짓말하거나 남들을 유혹하거나 이렇게 해서 나쁜 말로 해서 남에게 피해를 주면 그거는 뭐가 돼요? 그런 언론인은 물고기로 태어나가지고 아가미가 걸려. 낚시하는 사람한테 아가미가 걸려가지고 발버둥 치는데, 단 언론인은 주둥아리로 말을 많이 했잖아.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곳에 태어나. 바다는 조용해 안 해? 바다 속에 고기들이 다 지 억울한 사정을 떠들면 바다가 시끄러워서 <laughs> 살겠어? 그리고 낚싯바늘로 탁 끄집 올려가지고 낚시꾼한테 입이 탁 찢겨가지고 올라올 때 그런 물고기는 더군다나 더 죄가 많았던 물고기야. 맞아, 맞아요. 그 인간들에 의해서 입이 찢어지는 거예요. 확 들어올리니까 얼마나 고통이 심해. 여기 아가미 찢겨가지고. 그래, 안 그래? 그러니까 그 물고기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괴롭혀. 주둥아리로, 연필로. 이 고기 어자는 이런 말로 지은 죄. 사람을 몇 명 죽여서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 엄청난 사람을 많이 죽였다 이 소리야. 요게 입구자 맞죠? 입이 10개다. 입이 10개.
입이 10개면은 악설이야, 악설. 양언은 뭐죠? 한 입으로 두 말 한 사람. 그건 거짓말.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. 어른이 돼가지고 입으로 남을 모함하고 막 흉이나 보고 요새 이런 사람도 있어요. 지보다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허경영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그걸 씹어가지고 그거 욕하는 재미로 살아. 그 사람 욕하는 재미. 그런 사람이 있겠죠? 멀쩡한 사람 남의 이야기한 걸 가지고 뭐 말을 만들어내서 막 여자들이 모이면 막 흉보다가 재미로 살아. 흉보는 재미로. 그 사람은 어디로 갈까? 평생 영원히 말을 못하는 물고기, 물속 세계로 가는데 그게 다른 말로 바꾸면 지옥이야. 그것도 지옥이에요. 알겠죠? 응, 지옥. 그 물고기는 자기가 물속에 있는 것도 모르는데 말이 안 나와. <laughs> 그런데 그 물고기 특징이 자기가 전생에 사람이었다는 걸 알아. 그게 고통스러운 거야. 그게 고통스러운 거야. 그러니까 사람 팔자가 석고대죄 앞에 가면은 하늘과 땅이야.